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갓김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갓김치 하면 전라도 지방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밑반찬 중에 하나입니다. 갓김치 만들 때 고춧가루를 많이 넣어서 매콤하면서도 갓 특유의 속이 확 트이는 것 같은 쌀쌀한 맛과 향기가 식욕을 돋구는 것이 이 갓김치예요. 그래서 맛연사는 오늘 업소용 갓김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집에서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잘 만들었으니까요. 오늘 요래요래 잘 시청하셨다가 맛있는 갓김치 만드셔갖고 식구들하고 맛있게 드셨으면 합니다. 자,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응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갓 하면 생각나실 거예요. 여수 돌산갓이 딱 생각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이 돌산갓을 한 단만 준비해 갖고 오늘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깨끗이 세척을 해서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갓과의 식물로 정통적으로 김치의 재료로 쓰입니다. 일반 갓과 비교하여 독특한 향이 나요. 매력적인 돌산갓으로 요리를 하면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요게 이게 딱이에요, 딱. 아따, 그릇 던지는 소리 봐라. 아따, 진짜로. 돌산갓은 시든 잎은 정리해 주시고요. 깨끗이 다듬어서 물에다가 세척한 후에 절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산갓으로 다른 걸 해먹기보다는 이게 김치로 주로 많이 만들어서 먹는데요. 이게 궁합이 제일 잘 맞는 음식이 있어요. 굴하고 같이 먹으면 아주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꼭 참고하세요. 우리 여성분들 열량과 지방이 적어서 아주 다이어트 식품에도 아주 좋지만은 집 나간 입맛이 되돌아올 수 있는 그런 돌산 갓김치예요. 꼭 요대로 한번 만드셔갖고 식구분들하고 맛있게 드셨으면 합니다. 깨끗하게 이제 다듬어 봤으면 이제 세척을 해야겠죠. 자, 요런 부분에 흙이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 요래요래 물에다가 흐르는 물에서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트에 가셔갖고 이 갓김치 고르실 때요, 줄기가 가늘고 연한 것이 좋아요. 한번 이렇게 살짝 눌러보세요. 그리고 잎이 두껍지 않고 붉은색을 띠는 것이 좋습니다. 꼭 참고하십시오. 이게 지금 다듬은 게 갓 한 단인데요. 아까 전에 처음에 무게를 재봤을 때 한 1kg 600g 정도가 나왔습니다. 근데 요 다듬었을 때는 얼마가 정확하게 나오는지 모르지만은 처음에 맞춘 그램수를 따라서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돌산 갓김치의 양념 맛은 조금 남다르게 좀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지만은 드셨을 때 좀 명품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 냄비가 작은 게 없어 갖고요. 요거 좀 큰 냄비인데 여기다가 지금 찹쌀풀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물은 60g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 자, 맷돌표 찹쌀가루는 15g만 여기다 같이 넣으셔갖고 덩어리 지지 않게 잘 풀어 주신 다음에 약한 불에서 찹쌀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자, 찹쌀풀 푸시면서 바닥에 눌지 않게끔 잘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찹쌀의 날래가 좀 날아가면 이제 불을 끄고 식혀서 양념 만들 때 혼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갓김치를 이제 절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은 1kg 400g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 뉴슈가예요. 자, 뉴슈가는 자, 6g만 <laughs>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대로 슈가가 잘 녹도록 잘 저어주시고요. 자, 왕소금이에요. 천일염. 자, 65g만 같이 넣고 잘 저어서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맛연사의 요리는 그램수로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같은 맛과 일정한 맛을 위해서요. 깨끗이 세척을 하고 물기 빼준 갓김치에다가 요 소금물을 자 골고루 뿌려주신 다음에 1시간 정도 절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중간마다 한두 번씩 뒤집어 갖고 이렇게 꼭꼭 눌러서 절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래요래 자, 뒤집어 갖고 자, 소금에 잘 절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갓김치 절이는 동안 맛깔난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지는 것 없이 잘 체크하세요. 자, 배는 깨끗하게 세척을 한 후 껍질을 벗겨 주신 다음에 자, 강판에 이렇게 갈아 봤습니다. 자, 믹서기에다 갈아 주셔도 돼요. 자, 갈아서 만든 배 260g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얘기하는데 또 누가 갈아 만든 배 음료 쓰면 안 돼요 하고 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실 텐데 절대 안 됩니다. 배도 열심히 갈아 봤고요. 이젠 사과도 한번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는 껍질을 벗기지 마시고요. 그대로 이렇게 강판에다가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성분들 강판에 가실 때 손 조심하세요. 이쁜 손 다칠 수 있습니다. 갈아 만든 사과는 145g만 계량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과도 열심히 갈아 봤고요. 자, 양파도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는 한 개하고 한 2분의 1개 정도 되겠네요. 한 큰 걸로요. 자, 약 갈아 갖고 400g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채를 믹서기에다 가는 것도 좋지만은 목 넘김이 좀 부드럽죠. 곱게 갈리면요. 근데 이 강판에다 갈았을 때 이 좀 약간 거친 부분이 있지만은 양념과 조화가 드셨을 때 약간 씹는 식감도 더 맛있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맛연사는 강판에 갈아 봤어요. 자, 일단 믹싱볼에다가 자, 갈은 배, 양파, 사과를 넣고 혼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새 조금 기다렸다고 자, 사과가 좀 갈변 현상이 일어났네요. 자, 상관이 없습니다. 그대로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새우젓을 넣을 거예요. 국내산을 써도 되지만 맛연사는 지금 중국산인데요. 요거를 칼로 좀 잘게 다졌습니다. 믹서기에다가 가실 때 같이 갈아 주셔도 돼요. 저는 믹서기에다가 갈지 않고 그냥 칼로 잘게 다졌습니다. 자, 요대로 혼합이 잘 되게끔 한쪽 방향으로 잘 섞어 주신 다음에 자, 양념을 혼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마늘은 60g만 계량해서 넣어서 같이 혼합해 주시고요. 자, 간생강이에요. 간생강은 20g만 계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수저 소복하게. 솔직하게 음식 만들면서 그냥 수저로 몇 숟가락 몇 숟가락 이렇게 넣으세요 하고 계량하세요 이렇게 하고 맛이 있거나 없거나 말거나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맛연사는 우리 여러분들과 같은 맛을 일정하게 내기 위해서 그램수로 항상 신경 써서 만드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자, 백설탕이에요. 자, 백설에서 나온 흰설탕은 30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약가루 넣을 건데요. 선택사항입니다. 자, 업소용 대상 미원, 자, 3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갓김치에 자, 매운맛을 좀 위해서 자, 청양고추 고운 고춧가루예요. 자, 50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후기 댓글 올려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었다고 그들 댓글 남겨주신데요. 요즘은 마음이 참 뿌듯한 것 같아요. 자, 굵은 고춧가루예요. 자, 굵은 고춧가루는 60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게 음식을 만들면서 다 내 입맛에 어떻게 다 맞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지만은 맛연사의 레시피를 기본으로 삼아서 좀 더 맛있게 응용을 하셨으면 합니다. 자, 하선정 멸치 액젓은 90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탁이 있습니다. 항상 양념을 만들 때는 주문을 외우셔야지, 그래야지 맛있습니다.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그렇게요. 자, 일반 고운 고춧가루예요. 자, 일반 고운 고춧가루는 100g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종이컵으로는 한 컵하고 4분의 1컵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넣으면 이제 고춧가루가 이제 불면서 되달아질 거예요. 자, 거기다가 이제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사이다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사이다, 김 빠진 사이다 넣어도 되냐? 넣어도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탄산이 들어있는 이런 철성 사이다를 300g만 넣어주시면 더 맛있겠죠. 자, 종이컵으로는 한 컵하고도 반 컵만 넣어서 잘 이쁘게 돌려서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혼합해 주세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그러면 돌산 갓김치 양념이 맛있어집니다, 여러분. 자, 주문을 외워주세요.
여기까지 이제 양념을 잘 풀어 주셨으면요, 아까 전에 물하고 찹쌀가루를 만들어서 풀을 썼죠? 자, 요거를 아낌없이 싹싹싹 빡빡빡 긁어갖고 같이 한번 혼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낙오자가 안 생기셨으면 하는데 참 이 갓김치 만들다가 지쳐갖고 쓰러지겠죠. 워낙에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좀 복잡하기도 하고 까다롭게 해요. 그렇지만은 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게 정말 나중에 그 힘들게 만들었던 이런 생각들이 싹 사라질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잠시 맛연사 홍보 좀 하고 갈게요. 자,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 블로그가 있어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왼쪽 상단에 보면 전화번호나 카톡 아이디가 있습니다. 오리무침 어떻게 만드냐, 돼지갈비 어떻게 만드냐, 냉면 어떻게 만드냐 그러신 분들 여기다가 전화를 하시거나 문자를 남겨주셔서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대로 갓을 1시간 정도 절여봤어요. 자, 여기다가 그냥 그대로 갓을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물기를 완전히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헹구시는 거 절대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물기만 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한 번씩 살짝 털어주셔도 돼요. 만든 양념장에 이 절인 갓을 이렇게 고루고루 양념을 묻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만든 이 양념의 비율은 갓 한 단 양 비율이에요. 자, 고루고루 양념이 잘 배이게끔, 자, 입과 대를 잘 고루 양념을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혀가 잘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양념을 켜켜이 잘 발라주시고요. 또 위에다가 갓을 올려놓고 또 양념을 고루고루 잘 발라주시면 돼요. 숙성 실온에서 싸늘한 곳에서 숙성을 하는 동안 이 양념이 밑으로 좀 빠질 거예요. 그럴 때는 좀 한 번씩 밑에서 위로 한 번씩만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드시게 되면 알싸하고 쓴맛이 나니까요. 좀 제대로 익혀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실온에서 완전히 익혔을 때는 냉장 보관해서 드시길 바랍니다. 맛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비닐 장갑은 벗어서 휙 던져주시고요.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돌산 갓김치 봐주시냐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요대로 요대로 맛있게 해서 드시길 바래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레시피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맛있게 해서 드세요. 돌산 갓김치.